역시 심심할 때 중고차 구경이 최고지. 어, 차 많네.
어, 차 보러 왔어요?
누구세요?
누구긴 누구예요? 중고차 딜러지. 어, 차 구경하러 오신 것 같은데 내가 차를 보여드릴게요. 내 여기 있는 드래곤이 차를 소개시켜주겠다네. 좋은 걸로.
컨셉이 좀 특이한 분이시네. 일단 보러 갈까요?
자, 차 예산 얼마 정도 있어요? 내가 시원하게 보여줄 테니까 다 오픈해서 오픈된 가격으로.
어, 한 천만 원 정도 있는데요. 경차, 좀 가성비 좋은 거 그런 거 있잖아요. 크, 딱 깔쌈한 거 그런 거.
경차 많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쫙 골라봐요. 한번 어떤 게 나은지.
오, 여기 차 엄청 많네요. 여기 뭐 캐스퍼도 있고 레이, 뭐 스파크, 좋은 차 많네요. 여기서 하나 골라보면 안 돼요?
아, 차에 대해서 잘 모르네. 아, 일로 와봐요. 내가 좋은 거 보여줄 테니까. 가죠.
자꾸 어두운 데로 가시네요.
자, 여기 있어요. 스파크. 이게 경차죠. 색깔 봐. 때깔 멋지고 요걸로 하면 돼요. 요거. 요게 좋은 차예요.
역시 남자다운 핑크죠. 아, 이거 얼마예요?
오늘 나 잘 만난 거야. 요 차 천삼십만 원인데 그냥 백만 원 빼고 예산 천만 원 했잖아. 구백삼십만 원에 시원한 절충까지. 자, 스파크 어때?
그래요? 잠깐만요. 얼마라 그랬죠?
아, 인터넷 좀 할 줄 아는구나. 구백삼십만 원. 크, 스파크. 아, 멋지지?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가성비라고 알지? 가성비.
딜러분이 잘 모르시네. 마티즈 크리에이티브예요 이거.
자, 여기 써있잖아. 스파크. 차가 똑같아. 거기에 잘못 써있는 거야. 스파크. 가격 좋지?
딜러분이 요즘 핫한 찬스카를 모르시나 봐요. 이 차량은 천 얼마가 아니고요, 백구십만 원짜리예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네, 강부장입니다.
중고차 살 땐 고민보다 전화 먼저 주세요.
네, 천육백에 팔삼팔구 홈페이지는 찬스카닷컴. 대한민국 일 등 가성비 중고차 바로 찬스카입니다.
입니다. 네, 이번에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경차, 아, 혜택 많은 경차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렇죠. 바로 경차의 이름, 튼튼한 경차, 바로 스파크. 아니, 이 차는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차량입니다.
네, 튼튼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하체도 탄탄하고 거기에 각종 혜택까지 있는데요. 그 중에 혜택이 뭐가 제일 좋아요?
우선 유류세 할인이 있고요. 그리고 공용주차장 오십 퍼센트, 그리고 톨게이트 오십 퍼센트 갖가지 혜택을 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물론 세금 또한 저렴한 차량입니다.
그렇죠.
연비도 좋죠?
그렇죠. 그렇다면 관리 상태 좋은 스파크 차량 아니죠. 마티즈죠.
<laughs> 마티즈 크리에이티브죠.
<laughs> 이 차량, 그렇죠. 이 차량의 스펙은 어떻게 되죠?
이천십일 년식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차량이고요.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거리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우, 좋네요.
어, 때깔까지 이쁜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차량, 자, 보러 가시죠. 자, 전면 디자인 보시면 아, 스파크의 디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전체 다 dress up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파크와 동일한, 동일한 powertrain과 모든 게 같은 차량이고요. 아, 그리고 색깔 톤이 역시 상당히 뷰티풀한 차량입니다.
그렇죠?
자, 라이트 또한 상당히 큼지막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범퍼 라인도 이렇게 스타일리시하게 각을 준 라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본넷도 어우, 상당히 좋고요. 이 차량 안개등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경차에선 안개등도 옵션입니다.
없는 차가 많죠?
자, 휠 또한 옵션입니다. 알루미늄 휠로 구성되어 있고요. 전면 타이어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측면 라인도 말끔한 자체 구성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썬루프보다도 더 유용한 바로 선 바이저가 크롬으로 아, 일체감 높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요것도 있어요.
그렇죠. 요것도 옵션이고요. roof rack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 모닝에서는 roof rack에 이제 뭐 텐트를 싣고 다니는 차는 없어요.
자,
하지만 스파크에는 상당히 많다는 거 역시 튼튼한 차량입니다. 자, 요쪽 라인 전반적인 컨디션 좋고요. 휠 상태 좋습니다. 뒷타이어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스파크의 아이덴티티죠. 쿠페형 스타일로 디자인된 경차답게 요쪽 도어 캐치가 여기 있지 않고요. 요쪽에 히든 형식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제로 써보시면 상당히 편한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자, 이 차량 상당히 이쁜 테일 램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빨강 그리고 노랑 화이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주 깜찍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포일러도 이렇게 멋스럽게 잘 해놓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하단은 가니쉬를 이렇게 채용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이름, 이름도 여기 스파크라고 써있네요.
있을 건 다 있어요.
자, 트렁크 공간 보시면 경차답게 아주 넓진 않습니다. 하지만 안으로 깊이 구성된 라인을 볼 수가 있고요. 어, 트렁크 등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밝은, 어, 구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커다란 짐을 실을 때는 여기 또 이 열이 분리형으로 접힙니다. 이 열 폴딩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커다란 짐도 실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쪽 라인 깔끔하고요. 어, 전체적인 컨디션 완벽도 높게 아주 좋습니다.
네, 깜찍하게 잘 꾸며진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차량입니다. 경차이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이 궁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요. 자, 보러 가시죠.
톡톡 튀는 매력으로 산뜻하게 꾸며진 마티즈의 뒷좌석 공간을 만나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배색으로 되어 있는 시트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더더욱 어, 새롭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안전을 위한 헤드레스트는 분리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이소픽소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안쪽으로 살짝, 어, 정말 살짝 들어가 있지만 엉덩이를 잡아주는 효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시트 상태 상당히 깔끔하고요. 바닥에는 벌집 매트까지 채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탑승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뒷좌석에 제가 탑승을 했는데요. 나쁘지 않은 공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성인 두 명이 타기에도 나쁘지 않은 공간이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전체적인 컨디션 아주 말끔합니다. 주머니도 늘어짐 없이 쫀쫀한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고요. 천장 라인도 아주 좋습니다. 자, 앞좌석도 한번 가보실게요.
자, 귀엽고 깜찍한 경차의 앞좌석 공간 탑승했습니다. 어, 역시 깜찍한 실내 디자인 볼 수가 있고요. 어, 이쪽에는 가운데 에이브이 시스템 자리 잡혀 있고요. 오, 에어컨이 상당히 시원합니다. 자, 비상등 스위치는 이쪽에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단엔 오디오, 그리고 그 하단은 오디오 버튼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요. 어, 씨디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네요. 유에스비 단자 여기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옥스 단자까지, 그리고 하단엔 공조 시스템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영상엔 잘 보이시지 않겠지만 양쪽 다 열선 시트, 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오른쪽 하단에는 역시 별도의 수납 공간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은 어우, 경차인데도 상당히 좋네요. 어, 가죽 핸들로 짱짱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쉐보레 엠블럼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와이퍼 레버는 이쪽에, 라이트 레버는 왼쪽에 탑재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쨍하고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주행거리 보여드릴게요. 십이만 오천팔백사십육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어, 귀엽고 깜찍하게 생긴 계기판 볼 수 있습니다. 자, 앞좌석은 물론 뒷좌석까지 파워 윈도우 시스템, 어, 탑재되어 있고요. 경차는 옵션이 없는 차는 뒤에가 이제 수동으로 되어 있죠.
그렇죠. 닭다리라고 하죠.
네, 하지만 이 차량 파워 윈도우 모두 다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경차지만 에어컨은 상당히 시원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정숙성 또한 상당히 높은 걸 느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엔진룸에서 또 컨디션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자, 엔진룸 보고 계신데요. 아, 소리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일정한 소리가 가장 좋은 차의 엔진 소리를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이 차량 경차지만 타임벨트는 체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완벽도 높게 잘 구성된 실내 컨디션, 그리고 엔진 컨디션, 외관 컨디션까지 볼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네, 귀엽고 깜찍한 경차, 아, 바로 이 차량 정말 탄탄하게 잘 만들어진 차량이기도 한데요. 어, 지금 시운전 나가기 전에 어, 지금 에어컨을 틀어놨고요. 성인 남자 두 명이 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딱 아직 냉간 시동 중인데 핸들 떨림, 기어노브 흔들림 전혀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아무래도 이제 경차를 많이 선택하시는 이유가 운전하기 편해서, 그리고 주차하기 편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그만큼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도심형 차량이기도 하고요. 어, 좁은 골목 그리고 좁은 도로에서도 아주 유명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시원하게 쭉쭉 밟고 있고요. 미션도 아주 좋습니다. 자, 전방에 방지턱 한번 넣어볼게요. 부드럽게. 자, 한 번 더요. 편안합니다. 자, 운전하기 편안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시야도 상당히 편안하기 때문에 우회전이나 좌회전, 그리고 좁은 골목길도 상당히 운전하기 편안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우회전할 때 한 손으로 핸들링하기도 상당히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역시 운전하기 편안한 차량답고요. 이렇게 좁은 도로도 상당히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하죠. 자, 쭉 밟아볼게요. 자, 차량이 조금씩 흔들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도로면이 상당히 좋지 않은데요. 그래서 하체를 보기에 더 좋은 도로이기도 합니다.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 전혀 없습니다. 자, 쭉 밟아볼게요. 자, 전방에서 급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게요. 자, 급브레이크요. 자, 브레이크 상당히 잘 듭니다. 핸들 털림, 핸들 쏠림 전혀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운전하기 편안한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간단하게 시운전을 해보았고요. 하체도 직접 눈으로 확인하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튼튼한 경차입니다. 하체도 튼튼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하체 관리 상태는 어떤지 보러 가실게요. 네, 이쪽은 바로 운전석 뒤쪽입니다. 쇼바 상태, lower arm 상태, 스프링까지 아주 좋습니다. 위에 머플러도 상당히 좋습니다. 보조석 뒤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스프링 상태 아주 좋죠. 역시 하체가 탄탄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낌없는 투자이기 때문인데요. 어, 하체 상태를 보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언더 코팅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차량에서 상당히 중요한 바로 엔진입니다. 엔진이 또 바로 오일 팬 쪽인데요. 전반적인 상태 아주 좋고요. 어, 바로 옆을 보시면 벨트도 보이시죠? 벨트 가신 지도 얼마 안 되셨네요. 네, 운전석 앞쪽입니다. 조인트 터짐 없이 잘 관리되어 있고요. lower arm도 아주 좋습니다. 네, 보조석 앞쪽입니다. 조인트 말랑말랑한 상태 잘 확인할 수 있고 타이어도 엔드 부싱까지 아주 좋습니다. 네, 앞타이어입니다. 편마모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역시 아주 좋네요. 네, 이번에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쓰기 편한 가성비 경차는요,
네, 이름만 마티즈 크리에이티브인 모든 걸 갖추고 있는 스파크 디자인을 갖고 있는, 아, 말이 어렵네요. 네, 차량이었습니다.
가성비 좋은 경차를 찾고 계시다면 한 번쯤은 꼭 눈여겨보시길 바라면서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주시면 되십니다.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